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나유성교수의 가요스쿨에 오심을 환영합니다. 일주일 동안 잘들 보내셨죠?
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영원한 언니 최진희 씨의 사랑에 빠졌어 라는 노래를 가져왔는데, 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, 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, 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 난 이제 어떡하나요? 이렇게 예쁜 가사인데, 이렇게 사랑을 주제로 한 느낌의 노래에서는 그 사랑의 느낌을 더욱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그 아차레체 볼레라는 기교를 씁니다. 어떤 거냐 하면은 사랑에 빠졌어, 빠졌어, 이렇게 일반적인 표현이 있을 수 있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빠졌어, 이렇게 입술 소리로 빠졌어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금방 말한 아차레체 볼레 빠졌어, 빠졌어, 이런 느낌. 어떤 게 더 빠진 것 같아요? 그렇죠. 세 번째 게 더 빠진 느낌이지, 그죠? 나 어떻게, 어떻게 다르죠, 그죠? 이렇게 기교가 바뀜으로 인해서 그 단어가 갖는 느낌을 더 배가시켜주는 것이 바로 기교법입니다. 자, 오늘 저를 도와서 함께 노래 티칭을 해주실 강선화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사랑과 행복을 나누는 멋진 인생의 강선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자, 오늘 사랑에 빠졌어. 혹시 이 노래는 노래교실에서 가르쳤나요?
네네네.
예, 아체레체 볼레라는 기교가 많이 들어가니까 사랑에 빠진 사랑스러운 여성의 느낌이 많이 나죠, 그죠? 자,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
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. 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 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.
자, 빠져버린 이 마음 아체레체 볼레 빼고 불러봅니다. 그대 하나, 둘, 셋, 넷. 그대에게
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.
밍숭밍숭하죠, 그죠? 사랑에 빠진 건지 안 빠진 건지 느낌인데, 아체레체 볼레를 너무로 인해서 사랑에 빠진 여성의 마음이 이렇게 느껴집니다. 자, 아체레체 볼레 기교 넣고 불러봅니다. 둘, 둘, 셋, 넷.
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. 난 이제 어떡하나요?
어떡하나요? 그렇죠. 한 번 더. 난 이제 어떡하나요?
난 이제 어떡하나요?
계속 갑니다.
사랑이 이런 거네요.
헤어날 수 없는 거네요.
빠져버린
나도 몰래 빠져버린 이 마음 난 이제 어떡하나요?
어떡하나요? 자, 싱코페이션 들어갑니다.
술잔에 취한 이 마음.
자, 여기서 싱코페이션 한 번 더 또 가볼게요. 자, 싱코페이션 없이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술잔에 취한 이 마음.
동요 같죠? 근데 취자를 반박자 당겨서 노래를 해주면서 노래가 리듬감이 생겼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
술잔에 취한 이 마음, 사랑에 빠진 이 마음, 눈물이 흐르네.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그만 사랑에 빠졌어.
난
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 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 난 이제 어떡하나요?
아차차. 난 이제 어떡하나요?
난 이제 어떡하나요?
예, 사랑에 빠진 느낌의 노래 아체레체 볼레가 더욱더 강하게 강조를 해줍니다. 자, 그럼 아체레체 볼레와 리듬감을 만들어주는 싱코페이션 생각하면서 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. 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 아체레체 볼레 빠져버린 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 어떡하나요?
난 이제 어떡하나요?
사랑이 이런 거네요. 헤어날 수 없는 거네요. 빠져버린 아체레체 볼레.
나도 몰래
빠져버린 이 마음 어떡하나요?
난 이제 어떡하나요? 술잔에 취한 이 마음,
빠진 이 마음,
사랑에 빠진 이 마음, 눈물이 그 사람이 너무 좋았어.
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.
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 그대에게 빠져버린 이 마음 난 이제 어떡하나요?
네, 오늘은 최진희 씨의 노래 사랑에 빠졌어를 통해서 사랑의 진한 감정을 강조해주는 아체레체볼레 진한 감정으로 해석이 되죠. 그리고 리듬감을 주는 syncopation 두 가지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